네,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노동아저씨 게임하는 남자 벼린입니다. 마인크래프트 황혼의 숲 삼 일차 돌입했습니다. 다음 보스를 만나러 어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오, 찾아 찾아 찾았다. 무슨 성 같은 거. 저희가 이번에 보스가 있는 데군요. 오, 해리포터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마법의 성이다. 이번 보스는 과연 뭘까요? 어딘가 입구가? 여기가 입구다. 찾았다. 우와, 좀비들. 오, 오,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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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잡았다. 오, 리치 트로피래. 올. 아주 손쉽게 두 번째 보스 리치왕을 쓰러뜨렸습니다. 어, 뭐야, 뭐 있네? 불사의 지배? 불사의 지배라는 아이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좀비 소환한다. 아, 내 몬스터가 되는구나. 오케이. 야, 좋다. 야, 가서 싸워. 가서 싸워. 뭐해? 아, 나 공격한다. 빨리 좀비야, 뭐해? 그렇지? 나 다시 싸워라. 야, 좋았어. 든든한 친구를 얻었습니다. 오케이. 야, 좋다, 좋다, 좋다. 뭐야, 뭐야. 어, 뭐야, 왜, 뭐야? 아, 로얄 좀비. 아, 이름이 로얄 좀비였구나. 가자, 로얄 좀비 따라오고 있니? 오케이, 그렇지. <laughs> 네 녀석의 이름은 이제 로좀이다. 로조마 가자. 로조마! 아, 네, 로조마, 너 또 왜 불타고 있니? 어느 정도 시간이 다 되면은 이렇게 불타나봐. 아, 네, 로조마 잘 가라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번째 보스 리치왕까지 쓰러뜨리는데 성공했습니다. 다음번엔 또 어떤 보스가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나 기대가 되는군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.